안녕하십니까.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살아있는 인생 이규호의 사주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능력 있고 성실한 여성이지만 남자복은 없는 여성의 사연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 올해 나이 마흔여덟 살이고요. 저에게 상담을 받은 지 오래되신 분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비, 젊은 시절에 그 상담을 받았던 분이고요. 읽어, 사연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연의 주인공은 저의 동창 친구입니다. 이 친구는 책이나 홍보 잡지 등을 편집하는 편집 디자이너입니다. 이 편집 디자이너에 대해서 제가 좀 알고 있는데, 사람들이 이제 책을 출판하잖아요. 요즘에는 개인적으로도 출판을 할 수가 있는데, 그 출판을 할 때 그 책을 편집하는 그 디자이너를 말합니다. 아주 이 년제 대학 나와서 곧바로 상경하여 지금까지 계속 디자이너로 일하고 있는데, 아주 착하고 성실하다 보니 프리랜서로 이- 나와서도 일을 거의 쉬어본 적이 없습니다. 오랜 연애 끝에 서른 살쯤에 결혼했는데 얼마나 착하고 꼼꼼하고 성실한지 결혼 준비도 이 친구가 바쁜 와중에 혼자 다 했어요. 신랑은 바쁘다는 핑계로 신경도 안 쓰고요. 집 마련도 이 친구가 추진해서 지금 집도 한 채 있고 살림살이도 거의 이 친구 능력으로 마련했습니다. 친구의 엄마도 지금까지 평생 일하며 돈을 쏠쏠이 모아 딸에게 큰돈도 빌려주고 부동산도 하나 물려주었다고 해요. 반면에 남편이나 시부모 덕은 거의 못 보는 것 같아요. 딸 육아 시절에는 친구가 일을 쉬게 되어 적은 남편 월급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균형이 안 맞는 거죠. 여자는 준비를 많이 했, 했는데 남자는 그렇지 못했습니다. 연애 시절 몇 번이나 헤어지겠다고 울고불고 했었는데 그때마다 남자친구가 빌다시피 붙잡아 결국 약한 마음에 결혼을 했습니다. 결혼 후에도 성격 차이로 이혼 얘기가 자주 나왔지만 그때마다 또 남편이 미안하다며 낮은 자세로 나와 끝내 이혼하지 못하고 지금은 서로 성격 맞춰가며 그럭저럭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요즘 여성들 보면은 어떻게 하든 자기보다 나은 남자랑 결혼하려고 하는데 이 여자분은 정에 이끌려서 결혼을 했으니까 그래도 심성이 아주 그 착한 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전부터 제게 편집 디자인 일이 지겹다며 다른 일을 하고 싶다고 말했었는데 얼마 전 공인중개사 준비를 시작했다고 하더군요. 아마 일이 바빠서 공부에 집중하지는 못할 거예요. 이래서는 정말 끈질긴 성격인데 반해 모질지는 못해요. 영악스러운 면도 없고요. 유흥에도 전혀 관심 없어요. 그런데다 능력 있지 물려받은 재산도 있지 이 친구 남편은 정말 땡잡았죠. 영악한 여자였으면 완전 능력 있는 남자 골라서 시집 갈 만도 한데 아가씨 때는 꽤 귀엽고 예뻤거든요. 이 친구 앞으로 남편이랑 계속 같이 살 수 있을까요? 커피숍이나 공방 같은 가게 운영에도 관심이 있었는데 이런 쪽은 어떨까요? 그냥 지금 준비 중인 공인중개사가 적합할까요? 제가 보기에는 나중에 엄청 부자가 될 것 같은데 정말 그럴까요? 앞으로 더 고생한다면 어떤 점에서 고생하고 힘든 시기는 언제인가요? 이렇게 물어보셨습니다. 이분의 사주를 보겠습니다. 병진년, 임진월, 을사일, 기묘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오행의 구성이 목기운이 둘, 화기운이 둘, 토기운이 셋, 금기운은 없고 수기운이 하나입니다. 우리가 사주를 분석할 때에는 어떤 오행이 강하고 어떤 오행이 약하냐 혹은 없느냐 이런 것을 보셔야 됩니다. 지금 이분은 직장과 남자를 나타내는 관성운이 없습니다. 관성운이 없으니까 남자운은 매우 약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강한 게 지금 토기운이죠. 이 토기운이 재성운인데 재성운이라는 건 돈을 나타냅니다. 그러면 토기운이 땅을 나타내는데 이게 재성운으로 되어 있는 사람들, 그러면서 토기운이 강한 사람들, 이런 사람들한테 아, 땅이 돈으로 되어 있으니까 부동산 쪽으로 한번 공략을 해봐라. 뭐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한번 따봐라. 이런 식으로 얘기를 많이 합니다. 말이 되죠. 말이 돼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재테크를 한다는 게 한국 사람들이 뻔하잖아요. 주식 아니면 부동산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에는 부동산에 좀 관심을 가질만 하다고 봐야죠. 그래서 굳이 어려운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따지 않더라도 내가 부동산에 투자하는 거, 이것은 좀 그 적극적으로 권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흘러가는 대운을 봤을 때요. 이분이 스물여섯 살서부터 서른다섯 살 기축대운인데 이때가 이제 결혼 적령기였잖아요. 서른 살에 결혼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때 이성운이 좋지 않았습니다. 이성운뿐만 아니라 일단 재성운이 이 토기운이 기신운인데 위아래로 기신운만 들어오잖아요. 그러니까 이십육 세에서부터 삼십오 세까지가 안 좋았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은 어때요? 그 가장 중요한 시기에, 남자를 만나는 가장 중요한 시기에 대운이 가장 안 좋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분은 결혼을 언제 했었어야 돼요? 스물다섯 살, 스물여섯 살 되기 전에 했으면 좋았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요즘 여성들이 그렇게 일찍 결혼하지는 않죠. 근데 이분은 지금 마흔여덟 살이니까 마흔여덟 살이신 분이 젊었을 때는 이십오 세 전에도 결혼 많이 했죠. 그래서 이 경인대운에 결혼했으면은 좀 나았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때 남자를 나타내는 경금도 이렇게 합의되면서 들어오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가 정해대운인데 지지가 사해충이 되거든요. 그 다음에 병술대운에는 사술원진이고요. 이분의 그 용신기신을 볼 때는 화토가 기신이죠. 지금 내가 신약한 사주인데 내 힘을 빼는 오행이 화기운과 토기운이니까 화토가 기신이라고 아직 잠깐만요. 이사주가 지금 그 진토가 수목이 오십 퍼센트나 차지하기 때문에 이, 이게 신강할 수 있겠는데요. 이게 이백 점, 삼백 점, 사백 점. 아, 신강하네요. 신강하니까 지금 이 사주는요, 그 화기운하고 금기운이 용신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지금 신강한 사주입니다. 그런데 사십육 세에서부터 이게 보시면은요, 지금 정해대운이 지지가 사해충이란 말이에요. 오십육 세 병술대운이 사십육, 그 사술원진이고, 이렇게 지지충하고 원진이 육십 대 중반까지 지나가니까 남자 문제에 있어서는 어때요? 그렇게 기대를 할 만한 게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갑자기 이 남자, 남편하고 사이가 좋아지겠느냐? 그럴 가능성은 별로 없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러면 이분 입장에서는 남자 쪽에 별로 기대를 할 게 없다면 내가 내 능력으로 나한테 맞는 일을 찾아서 열심히 해갖고 거기서 보람을 찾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 공인중개사도 괜찮고요. 그 커피숍이나 공방 같은 가게 운영에도 관심이 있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지금 이사주가 재물 취득에는 상당히 유리한 게 이렇게 식신상관운하고 재성운이 잘 붙어 있거든요. 그래서 장사도 얼마든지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신강한 입장에서 재성운이 이렇게 강하니까 내가 얼마든지 이 재물운을 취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육십육 세에도 이제 없는, 나한테 없는 관이 들어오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점으로 재물 취득이라는 것만 봤을 때에는 그 현재 정해대운도 나쁘지 않다고 봐야죠. 다만 남자 관계에 있어서는 좀 불리하고, 여러분들도 아, 살아봐서 알겠지만 남자가 돈을 많이 벌든 여자가 돈을 많이 벌든 많이 벌잖아요. 그러면 같이 살고 있던 배우자하고는 헤어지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지금 너무 여유가 있으니까 배우자를 이렇게 챙겨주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리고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더 어리고 예쁜 여자를 만나려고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분 같은 경우에 이제 이 정해대운이 그 정해대운이 이제 많이 남았는데 남자 관계에 있어서는 좀 불리하지만 돈은 많이 벌 가능성이 그 꽤 높은 사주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